오케이. 사막의 수호자 패키지. 이게 그거야 얘들아. 이 유저가 도트 찍은 거야. 유저가. 어, 던파 유저가 도트 찍은 것 중에 장려상 받은 거 있거든? 거, 그거 패키지 나온 거야. 어, 유저가 찍은 거예요. 운영자가 찍은 거 아니고. 그래서 아바타 이쁜 겁니다. 음. 아, 근데 이번 진짜 이쁘게 나왔어. 그치. 진짜 이쁘게 나왔어. 기가 막히는구만. 코기 가격 많이 올랐어? 그래, 그거 올릴만 하지 솔직히. 웰시코기. 어, 이뻐. 귀검사 여자도 이쁘고, 마법사 여자도 이쁘고, 남자 뭐 나이트 뭐 다 이쁘게 나왔어. 음, 잘 나왔어 이번 아바타 솔직히. 잘 나왔어. 아주 잘 나왔어. 총검사 빼고 잘 나온 것 같아. 총검사는 이상해. 미라 같아. 음. 따라라. B타입. B타입도 괜찮더라? 그치. B타입도 약간 느낌이 있어. 응, 느낌이 있어. B타입 느낌이 있어. B타입도 총검사 이상해. 그리고 C타입. C타입은 마법사 여자 아니면 귀검사 여자가 이쁘다. 어. 아니면 남프리도 괜찮은 것 같아. 근데 남프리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남건호 약간 어조비 같지 않냐? 왜 이렇게 어깨가 좁냐? D타입. 어, D 존나 이쁘다. D는 귀검사 여자 무조건 이쁘고, 나이트 격투가 여자도 괜찮은데? 어, 의외로 괜찮아? 마법사 여자도 이쁘고, 어, 여기는 건어 남자 괜찮다. 이 색깔은 어, 이쁜 것 같아. 일단 이게, 이게 문제가 아니야. 아바타 이쁜 것도 중요하지만 삼만 사천팔백 원이야. 가격이 엄청 비싸. 이 가격대에 맞추려면 칭호나 오라나 크리처가 좋아야 돼. 그치? 칭호는 와, 이거 올스탯 칭호구나. 어, 괜찮, 괜찮네. 요거 버프 칭호로 끼면 되겠다. 그치? 괜찮고. 바스트의 두 번째 시련, 세 번째 시련, 네 번째 시련. 가운데 옵션은 똑같은데 모속강에 어 증댐 크증댐. 그래, 요번에 요번에 증댐 크증댐 칭호 무조건 나올, 나올 것 같았어. 이거랑 이제 버프 크리처, 그치? 백 퍼센트지 뭐. 나올 때가 됐거든. 야, 근데 이거 나, 잘 나오냐? 잘 나오면은 요번에 그치, 좀 뽑아놓고 가지고 있는 게 좀 좋을 거야. 왜냐면 어차피 가격이 계속 올라서 이거 비싸가지고. 어, 잘 나와? 그래? 어, 그럼 이거 패키지 좀 살만하겠네? 오케이. 나쁘지 않고. 요거는 보주. 보주까지? 괜찮네. 천이백 쓰고 겨우 크증 뽑았다고? 크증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 이천 썼어. 아, 진짜?
잠깐만, 그럼 내가 한번 볼까? 네 번째 시련 가격을 한번 볼까? 천오백. 네 번째 시련이 천오백이네, 크증이. 근데 이거 기본 칭호가 얼마야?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나 두 번째. 아, 뭐야, 가격 차이가 없네? 그냥 사도 되겠네? <laughs> 응. 그냥 크증만 좀 비싸고. 야, 그냥 돈 주고 사는 게 낫겠는데? 응. 굳이 이게 있잖아, 생각해봐. 이게 뭐라고 하지? 어, 이게 어차피 오늘 나왔잖아. 오늘 첫날에 이 가격이잖아. 그러면 요거 주말 지나고 다음 주 지나가지고 구월 일일, 이일 되잖아. 그럼 가격 더 떨어져. 어. 그러면 지금 천오백도 아닐걸? 이거 지금 크증도 천삼백, 천, 천이백까지 이렇게 쭉 떨어질걸? 지금 살 필요 없어. 어차피 뚝뚝 떨어져. 어, 좀 기다렸다 사세요. 크리처 오라. 아이, 뭐야! 뭐야, 이 벌레 새끼는. 야, 우리 보던 고양이 어디 갔어? 그, 저기, 일본에는 고양이 나왔었잖아. 그, 크리처, 야, 크리처 너무 이쁘다. 고양이다 그랬는데. 어. 아, 고양이가 히든? 어. 와, 근데 히든 오너 아니야, 고양이? 야, 씨. 그럼 이거는, 아, 이거 괜찮네. 스킬 칭호네. 이거 buff, buff switching 칭호, 그, 저기, creature네. 괜찮네. 아, 근데 생긴 게 너무 안 이쁘다. 다행히 스위칭이어서 다행이지, 그치? 스위칭 아니었으면은 좀 짜증날 뻔했다. 어. 오라는 우리가 그 일본 서버가 본 거랑 똑같네? 수암. 아, 이거 좀 아쉽다. 옵션이 좀 많이 구리네. 음. 근데 솔직히 이게 옵션이 나쁜 게 아닌데 이게 왜 구리다고 생각하냐면 우리가 앞서서 사기 오라가 한번 등장을 했었잖아. 그치? 뭐, 뭐가 등장을 했어? 요거. 이게 모속강 이십에 물마크에다가 앞, 물, 물도, 물마독에다가 올세 팔십이야. 그치. 심지는 팔십. 그냥 이게 나와버리니까 방금 뭐, 모속, 그, 뭐야, 속강 이십에 올스테 이십짜리는 눈에 들어오진 않지, 솔직히. 그치. 그래서 지금 저 방금 내가 보여준 클라리는 지금 이제 없어요. 단종돼서 없고, 단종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판매가 끝나서 없고, 어, 이거밖에 없어서 오라 끼려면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이거 껴야 돼. 그치. 음, 아쉽지만 그냥 잠깐, 잠깐 끼는 용도로 껴야 됩니다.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오, 새로 한번 볼까? 마스기나 십오 일 좋고, 사막의 수호자 선물 상자.
설마 이거냐? 아, 이거 씨발 이거 도박 그거네. 선물상자 까가지고 hidden creature 먹는 거. 그치. 이거 저번에 했던 그거랑 똑같네. 저번에도 이거 도박했었잖아, 상자로. 에휴, 이 새끼다 아주 그냥 씨. 그래, 여긴 어? 어! 고양이가 두 마리네. 일본 서버에서는 고양이, 검은 고양이 한 마리만 나왔거든. 여기는 이제 그 하얀 색깔 하나 더 나왔네. 대신에 옵션이 그쵸, buff creature죠. 와, 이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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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야. 이거 있어야 돼. 그러니까 종결 creature죠. 마지막 creature. 어, 이거 무기는 똑같이 나왔네. 일본 서버에도 이거 무기 나왔었죠. 무기 이뻐요. 어, 무기 아바타 잘 나왔어. 무기 아바타. 요번 아바타가 가격이 비싼 거에 비해 잘 나온 건 맞아. 잘 나온 건 맞는데 이쁘게 나왔는데 그래도 좀 아쉽긴 하다. 그치? 오라랑 creature가 좀 아쉽다. 이게 그냥 이게 그냥 메인 creature로 buff creature를 줬잖아. 그럼 이 삼만 사천팔백 원 하나도 안 아깝거든? 근데 아쉬운 게 이게 랜덤으로 주는 거잖아. 이 상자를 까가지고 랜덤으로 이거를 주는 거니까 아, 좀 아쉽다. 그치? 음, 좀 아쉬워. 어, 좀 많이 아쉽다. 삼만 사천 피. 어, 야, 폰트 이쁘다. 야, 폰트도 설마. 아, 무제한 사용 맞지? 어, 어, 근데 폰트 이쁘다. 무제한 사용. 스페셜 보주, 스페셜 보주. 아, 저 상자에서 레미, 헤칼, 메가폰 이런 거 주네. 그니까 만약에 저거를 깠는데, 이거를 깠는데, 이거 상자, 그치? 상자를 깠는데 수호자 데미지 폰트나 무기 아바타나 스페셜 보주나 이런 거 나오면 그나마 괜찮은데 세라 아이템으로 이거 주잖아. 만약 이거 나오잖아. 그러면 그냥 멸망이지. 그치? 돈 존나 아깝지. 음. 야, 지금 상자 얼마냐? 선물 상자? 이거 사막의 수호자 세라 상자. 칠백이라고? 아무리 hidden creature가 나와도 그렇지 이걸 칠백에 판다고? 어떤 비양심 새끼들이 이걸 칠백에 팜? 아바타 천만 원에 판다고 치고 이거 칠백이고 그럼 얼마 벌어가는 거야? 잠깐만 계산해보자. 어, 마우스가 자꾸 두 번 클릭되니? 이게 칠백이고 아바타가 천이고 칠백육십이야? 육십 더하고 그거 칭호가 대충 천이백쯤 하고 이천구백육십에 또 뭐 있었지? Creature. 야, 잡, 잡 creature 얼마야? 잡 creature? 야, 이거 돈 많이 나온다. 그치? 음. 마스터 계약 십오 일 있어도 비싼 거 아니야? 마스터 계약 십오 일 있, 있든 없든 세라상자에 안에 들어있는 게 옵션이 쿨이잖아? 그럼 오십만 원이래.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막 그래. 저번에 오십만 원 가지고 내가 세라상자 존나 사가지고 그 마스터 계약 그 존나 눌렸잖아. 언제냐? 작년이냐? 어. 그렇죠, 선백?
크리처가 왜 천백이나 해? 야, 크리처가 왜 천백이나 해? 크리처가 천백이라고? 이게 천백이나 하지? 아, leveling creature였지? 맞아 맞아 맞아. 아씨, 깜짝 놀랐네. 야, 뭐야, 그럼 사천만 원 나와 이거? 야, 이거 봉자 깔 필요 없는데? 그냥 삼만 사천 원짜리 사서 이거 다 팔아가지고 골드 쓰면 되겠는데? 그렇지. 이번 패키지 존나 혜자네? 어, 그렇잖아. 따지고 보면 가성비 괜찮은데? 그렇지. 골드 필요한 사람들은 이렇게 해서 골드 요걸로 해도 되겠다. 꾼들이 사천칠백오십에 매입한다고? 어째서? 이거 말고 또 주는 게 있었나? 잠깐만. 어째 사천칠백오십에 매입하지 이거를? 보너 상자는 보너 상자는 뭐지? 죽었 또 죽어 그건가? 형 오라빠였잖아. 아, 오라. 오라 얼마야? 오라. 사막이, 사막이 뭐지? 수호자 오라인가? 이백칠십, 한 이백오십 정도라도 계산해도. 어, 잠깐만. 장사꾼 사천칠백에 산다고? 장사꾼 그 새끼 병신 아니야? 어디에 누구야? 내가 팔게. 누구냐 그 새끼? 경매작가 사천삼백밖에 안 나오는데 걔는 왜 사천칠백에 사? 어떤 놈이지? 야, 걔 알려줘. 내가, 내가 팔게. 응? 보너스 상자? 아, 보너스 상자 오백이구나. 사천팔백이네. 그렇네. 어. 야, 존나 혜자다. 야, 삼만 사천 원 해가지고 사, 사천팔백이 들어와. 야, 존나 혜자인데 패키지? 어. 진짜 혜자다. 괜찮다. 존나 괜찮은데? 삼만 사천 사천팔백 들어오면 존나 괜찮은 것 같아. 아무리 봐도 괜찮은 것 같아. 괜찮다. 골드 만들기 진짜 개꿀이다. 칠만 원에 일억씩, 일억씩 나오는 거네. 칠만 원에 일억씩. 물론 이제 뭐, 막 그런 거래 사이트 보면은 그것보다는 비싸겠지만, 그런 데는 그 불법이기도 하고, 그치. 하면 안 되는 곳이니까, 어, 안전하게 골드를 구하려면은 이게 진짜 안전빵이네. 괜찮네. 어, 난 괜찮다고 생각해. 괜찮은데? 그치. 자, 패키지 일단은. 보너 상자에서는 뭐 주는 거였어, 근데? 보너 상자에서는 사막에 주화 하나 주는데, 주화로, 아, 이런 걸 사는 거구나. 세트 상자 이거 언더웨어 속옷. 어, 난 속옷 사기 너무 돈 아까운데. 그치. 여섯 개야? 아, 너무 비싸다. 수호자 오라는 한 개고. 어. 야, 이거는 너무 비싸다, 이거. 그치. 어. 주화, 주화 두 개 얻을 수 있는 거네. 그치? 이거 플러스 오알, 오알이니까. 어. 한 개, 주화 한 개랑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일정 확률로 획득이니까. 근데 주화랑 주화가 잘 나오겠지? 언더웨어 이런 거 세트 잘 안 나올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솔직히 나는 이거 별로야. 음. 갖고 싶은 사람도 있긴 하겠지. 주고 또 주고. 두 개째에 세라 상자. 어, 두 개째 세라 상자. 세라 상자 주는구나. 거래 가능 세라 상자 주니까 두 개, 두 개 구매해서 팔아먹는 게 더 이득이긴 하겠네. 야, 두 개 구매하면은 사천팔백, 사천팔백에 얼마야, 잠깐만. 여기에 칠백이, 칠백육십이 더해지는 거지? <gasps> 두 개 구매하면은 일억이 넘네. 삼만 사천 원, 육만 팔천 원 가지고, 아, 육만 팔천 원 가지고 일억, 일억 넘게 받을 수 있네. 와, 씨, 괜찮은데? 아, 이건 계기야? 아, 이건 계기구나. 그러면 일억은 안 넘겠네요. 팔 비트 가면, 이거는 세 개째. 팔 비트 가면은 뭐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음. 네 개째 아바타 풀세트, 이것도 계속 계속. 다섯 개째. 아, 이거 나왔구나. 야, 초월의 돌 아바타 처음 보네? <laughs> 뭐야, 초월의 돌 아바타는? 초월의 돌 크리처 뭐 이런 칭호는 받지만 초월의 돌 아바타네. 아, 이거 설마 아바타는 옮길 만한 게 없거든. 그럼 이거 오라 옮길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오라 아바타도 이 초월의 돌 아바타에 포함되는 거지. 그치. 오라 아바타에서 클라리스타 옮기거나 무기 클론 옮기거나 두 개 옮기면 개꿀이겠네. 근데 문제는 다섯 개 구매해야 되니까. 근데 솔직히 이번 패키지는 다섯 개 구매할 만하다. 어, 손해를 안 보니까. 삼만 사천 원에 사천팔백씩 주니까 거의 오천씩 주는 거니까. 그치. 오천, 오천씩 오, 이십, 이억 오천 나오니까. 이억 오천 나온 거에 하나, 하나, 가, 클라리스 하나 가져간다고 치면은, 아니, 피부 가져가면 안 돼. 피부는 손해야. 어, 무조건 클라리스타 가져가거나, 어, 클라리스타 가져가거나, 그, 무기 클론 가져가는 게 이득이야. 무기 클론은 기본가가 비싸니까.
잠깐만, 옮길 수 있는 게 초월의 돌 사용할 수 없는 아바타가 있대.
형 팔 비트 상자는 거래되고 사는 사람도 있는 듯. 지금 사백구십이에요.
이거를 사백구십이에 사는 사람이 있다고? 그 정도, 그 정도, 그 정도 값어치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어. 이게 사람들 귀엽다고 생각 많이 하나 보다. 난 근데 그 정도 값어치는 아닌데. <laughs> 그치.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하여튼 사용할 수 없는 아바타니까 초월의 돌이 안 되는 거는 결투장 및 대회 시즌 아바타, 결투장 무료 대화 아바타, 아라드 기자나 아바타, 하드코어 아바타, 벨마여펠 아바타, 기간제 아바타. 어? 그럼 그거 옮겨지네? 그치. 아, 그거? 히든 아바타? 이거 히든 아바타 옮겨지네. 히든 아바타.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잠깐만, 이거 세트로 그 피부로 세트하는 거 뭐였지? 그치, 이거 옮겨지네 이거. 어, 소아온 이거 히든 아바타거든? 이거 딱 한 부위니까. 어, 한 부위로 그냥 풀세트 입히는 거야. 이렇게 한 부위로 풀세트 입히는 거. 어, 이거 옮겨지네. 어, 이런 거 가지고 옮길 사람들은 괜찮겠다. 그치? 어, 이런 거 옮기는 사람들은 개꿀이지. 이런 거나 요런 거나, 어, 요거나 요거나 옮길 사람들 제한 없어. 어, 어. 아, 근데 근데 솔직히 까놓고 여기서 클라리 옮기는 게 제일 낫긴 해. 와, 그럼 검제에 있는 클라리를 얘한테 주면 개꿀인데. 어, 근데 괜찮다. 패키지. 패키지 괜찮아. 어, 패키지 괜찮은데? 근데 솔직히 괜찮은데 비싸. 어, 비싸긴 해. 인정? 어, 비싸. 삼만 사천팔백 원 비싸. 이만 구천팔백 원 해주지. 씨, 개놈 새끼들. 뭐, 뭐 나쁘진 않아요. 뭐 좋긴 좋아요. 좋긴 좋은데 비싸긴 하네요. 다섯 개만 해봐. 다섯 개만. 야, 이거 어차피 너네도 궁금하잖아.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딱 다섯 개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패키지. 패키지 리뷰 겸 겸사겸사 다섯 개만 도박을.